빅리치의 경제방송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 빅리치입니다. 자, 달러 강세가 계속 이어지다가 잠깐 소강 상태를 보이니까 또 여러 말들이 나오는데, 자, 오늘 요 달러 부분에 대해서 집중 분석을 한번 해보고요. 달러 상승 지속은 향후에 이 자산가치 지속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뭐 자산가치 상승을 한다면 뭐 부동산, 주식 이거 뭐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래서 일단은 한번 제가 전망하는 시장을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빅리치는 다음 카페에 빅리치의 경제 흐름을 알아야 재테크도 성공한다의 카페지기입니다. 요 유의사항은 한번 아래 거 읽어보시고요. 자, 오늘 여기 달러 인덱스 원달러 집중 분석을 한번 여러분들하고 먼저 해봅니다. 자, 그리고 달러 강세는 지속된다. 그리고 1차, 2차 1973년도 때 나왔던 1차, 그리고 1978년도 정도에 나왔던 2차 오일 쇼크 이후에 미국 경제 달러 방향을 한번 좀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요거는 오늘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자산가치 상승은 아직도 시작도 안 했다고, 요 부분, 그리고 종목별 순환매, 요 주식의 지금 종목별 순환매는 지금 가능합니다. 자, 여기 먼저 달러 인덱스 원달러 환율 집중 분석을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달러 인덱스도 여기 맥점 정도에 이 파란색이 여러분들 맥점이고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맥을 짚은다 이런 얘기를 하듯이 가장 좀 중요한 가격대를 얘기하는 건데, 이런 결과치는 제가 프로그램으로 만들어낸 결과치이기 때문에 정확도가 상당히 높다는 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여기 달러가 지금 또다시 한번 강세를 보일 때 여기 보시면 93.185, 그리고 여기 왕창 몰려있는 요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여기는 아니나 다를까 올라가는데 상당히 힘을 좀 쓰고 올라갔던 부분이고, 나머지 똑똑 떨어져 있는 여기 맥점들은 바로 올라가자마자 내려오고 이런 부분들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보시면 여러분들, 야, 너는 이거 뭐 여기다가 선을 긋고 여기다 선을 긋고 내려오니까 뭐 여기다 선을 긋고 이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는 미리 미리 보통은 뭐 한 달 전, 두 달 전, 세 달 전에 이런 목표치를 놓고 여러분들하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렇게 뭐 그냥 막 만들어내는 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요번에도 이 overshooting이 좀 나오더니만, 그리고 제가 105달러 여기까지는 지금 내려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쨌든 지금 뭐 어떤 분들은 요게 달러 인덱스 지수니까 105로 얘기를 해야 된다고 하지만, 유로나 엔화나 파운드화 뭐 캐나다 달러 등등등등을 달러하고 비교를 하기 때문에 달러로 얘기를 해도 됩니다. 뭐 여러분들 뭐 비트코인은 몇 달러 그러고 이러는데, 그리고 뭐 구리나 금도 몇 달러 이러는데, 이건 그쵸, 단위가 달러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정확하게 여기 105달러를 찍고 지금 턴이 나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향후에 뭐 조정이 받는다 그래도 아마 제가 요번 조정은 요 105달러 정도로 봤었는데요. 일단 여기 이 60선이 있고 아래 맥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가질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조정이라는 거는 향후에 이 하루하루 달라지죠. 그러니까 내려올 수 있는 부분, 제가 어떤 때는 하방 목표치 올라가고 있는 데서 하방 목표치를 드리면 딱 거기까지 안 찍고 가는 경우도 최근에 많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올라가는 부분이나 내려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 이 상대적인 힘이 존재해요. 매도 매수하는 이런 상대적인 힘이 존재하기 때문에 특히 달러 같은 경우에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이 맥점을 넘어서고 오버를 하루 한 번 하고 나서 이렇게 내려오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얘기했어요. 여기서 올라갈지 여기서 올라갈지는 모르지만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다. 그냥은 올라갔지만 제가 원달러 환율은 그냥 이렇게 맥점을 위에 최근에 드린 게 왜 그러냐면 제가 우리 카페 쪽을 보시면은요. 자, 우리 카페 쪽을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매일 여기 적중일기에 매일 달러, 원달러 환율의 움직임을 알려드립니다. 자, 어제도 보시면 여기 이게 뭐 아침 7시 반에서 8시 사이에 올라오는데 여기 어제 저점이나 요 고점들 여러분들 이게 보시면 상당히 재밌습니다. 그날 안 가더라도 요 올라가고 내려가는 요 폭들이 상당히 적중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마 깜짝 놀라시는 분들도 많은데, 자, 어쨌든 어제 여기도 이 5분봉 보시면 빠졌던 게 거기죠. 1180원대 여기까지 일단은 이 회복을 하는 부분. 그러니까 아침에 여기 정도에 밀리고 조금 오버슈팅이 나왔는데 다시 그 자리에서 거의 끝나가는 걸 보면은 어쨌든 그 계산상으로 나오는 부분까지는 얼마든지 지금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어쨌든 우리 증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여기에요. 여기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 여기가 저점이라서 이 선이 나온 게 아니고요. 미리 목표치에 대한 계산치가 나온 거니까 요번에 밀리더라도 여기야. 그러니까 밀리더라도 여기인데 결국은 나중에 올라간다면, 여러분들 제가 오늘 그 시황에서 그런 걸 썼는데, 여러분들 산이 이렇게 돼 있다고 그래서 그냥 바로 정상으로 가는 건 아니죠.
올라가다 보면 내려가는 길도 있고 이렇게 돌아가는 길도 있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런 과정은 결국은 이 정상에 가기 위한 그 과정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올리고 눌리고 올리고 눌리고 이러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향후에 요게 다시 반등을 한다면 여기 맥점을 지나서 1329원 20전 여기 오면은 약간의 눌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는 그거, 근데 요번에는 지금 힘이 지금 밑으로 기울어지고 있기 때문에 1278원 60전 요게 지금 내려가는지 아니면 여기에 지지를 하는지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지금 시장 자체가 우리 이 코스피나 코스닥 시장 자체가 약간은 기술적인 반등뿐만 아니라 하락에서 좀 벗어나는 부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서 시장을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달러 강세는 지속된다는 부분은 제가 이 굉장히 오래전서부터 미국으로 달러가 몰려간다. 그러니까 어떤 조건이기 때문에 달러가 강세를 보인다. 이런 거 예전에 한번 제가 이 올라가기 전에 미국으로 달러가 몰려가기 때문에 지금 달러가 강세로 가는 이유가 있다면서 이렇게 강의를 해주는 상황이 있었는데, 요 미국 달러 강세 예상의 이유라든지 그리고 요 미국 경제, 금융, 부동산 등 이제 시간이 문제지 점점 올라간다 이런 부분들. 자, 그리고 미국 국채금리가 오르는 이유도 달러 강세가 이어지면서 여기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 이런 부분들. 그리고 여기 1980년대 미국의 재정적자, 무역수지 적자를 달러로 해결한 부분. 그리고 여기 보면은 중국의 자본시장이 이제 서서히 열리는 부분들, 그리고 네덜란드 튤립의 버블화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미국으로 달러가 몰려간다는 거는 글로벌 달러 자금 회수 그다음에 회전율 높이고, 이 과정에서 미국은 재정적자 해소와 무역수지 흑자를 실현하는데 어게인 1980년대 달러 강세가 이어질 거다. 이런 거는 뭐 몇 년 전부터 이런 강의를 여러분들에게 해줬기 때문에 이게 뭐 제가 그냥 무작정 달러가 강세를 보인다 이런 상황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우리 요 시장을 한번 보시면 제가 오늘 아침에 바로 시황을 올리고 지금 유튜브를 만들기 때문에 요건데요. 금융위기와 현재 경제 상황은 과거 금융위기와는 매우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우리가 산을 올릴 때 그런 내용들이 여기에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던 이 환율을 하시던 공부를 하고 사고 팔 자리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공부하니까 뭐 엄청난 공부를 하는 것 같지만은 어쨌든 기본적인 공부가 안 되면은 아무리 주식 시장이 좋고 부동산 시장이 좋아도 그렇게 안 됩니다. 결국은 여기 보면은 쭉 보면은 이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뭐 이 미국의 그때 당시 이 오일 쇼크 부분을 보시면은 이 오일 쇼크 당시에 미국이 금리가 올라가는 거예요. 1973년에서 74년 1차 오일 쇼크 때 금리가 올라가서 내려오는 방향, 그리고 또다시 여기 1979년도에서 81년도에 올라가는 이 부분, 여러분들도 보세요. 짜장면이 됐건 치킨이 됐건 어느 정도 가격이 유지되고 있다 오르기 시작하면 기분 나빠서 안 먹어요. 근데 결국은 이 금액이 뭐 내가 소비를 해도 되는 부분이고 모든 물가가 오르고 뭐 나도 소득이 오르니까 계속 먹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뭐 이 치킨 가격도 여러분들 뭐 한 우리 얼마 전까지만 해도 7, 8천 원 하던 게 지금 2만 원, 3만 원까지 나오는 치킨이 있으니까 이런 걸 본다면 참 그렇죠. 어느 순간에 내 소득이 줄고 또 뭐 자산 가치가 상승이 멈춘다. 그럼 어차피 그것도 내 소득이 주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이 줄면은 그런 소비들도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나오면서 금리는 꾸준히 올랐는데 1차 오일 쇼크 때 나왔던 금리 인상이 어느 정도 수그러지면서 또 내려가다가 다시 한번 2차 오일 쇼크가 나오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은 보통 한 번에 끝나지는 않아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유럽이나 지금 돈을 엄청나게 풀고 있는데 이 돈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러니까 분명히 요렇게 좀 침체되는 국면이 나올 수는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렇다고 해서 주가가 막 빠지느냐 이러지도 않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돈을 너무 많이 풀어놓은 상태에서 긴축을 강화하다가 나중에 그러니까 이것도 조절이 가능하죠. 긴축에 대한 부분이 앞으로는 금리보다는 긴축 속도가 상당히 이제 여러분들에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뭐 요거는 내가 준비를 안 해놓고 봤던 부분인데 요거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보기로 할게요. 자, 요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 미국에 지금 자산 있죠. 대차대조표의 자산 부분이 요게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돈을 풀었던 걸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요 고점에서 여기까지 지금 이제 긴축이 시작됐다는 얘기죠. 요게 910억 달러입니다.
910억 달러가 지금 줄어들었고, 연준에서 이제 한 950억 달러까지 이제 계속 줄여간다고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이제 속도가 상당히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산이 줄어가면서 지금 받아놓은 역레포 있죠. 역레포 부분이 어느 정도 시장으로 다시 풀려나가면서 이 연준에서 걷어들인 달러하고 어느 정도는 레벨을 맞출 거야. 근데 얘들이 이걸 그냥 바로 나가는 것보다도 시장이 충격을 받고 있을 때 나가는 게 훨씬 더 이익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또 보게 되는 새로운 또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금리보다는 긴축을 좀 더 신경 써야 되고, 일반적인 금리는 며칠 전 여러분들 모기지 발표를 했지만 모기지 이자 발표 시에도 지금 5% 밑으로 지금 금리를 떨어뜨리고 있다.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 이제 어느 정도는 안정성으로 시장이 좀 접어들면서 약간 조정 국면에 접어들었지만, 이제 5% 이상 금리를 5% 미만으로 내리면 또 미국 사람들 또 집 사겠죠. 이 상태에서 집값만 살짝 띄워주면 더 사고, 원자재나 이런 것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또 그 집값도 오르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아마 살 겁니다. 자, 요거는 WTI가 1차 오일 쇼크 때 한 5달러 정도 하다가 10달러까지 올라가서 더블에 대한 더블 정도 됐는데 쇼크가 있었고, 이게 좀 계속 지속이 됐는데 아마 이때하고는 좀 다를 거예요. 이 속도가 굉장히 줄어들 겁니다. 이때는 뭐 인터넷이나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이 유통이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더디게 움직였었던 부분인데 요즘엔 좀 빨라졌잖아요. 그래서 2차 인플레이션이 온다면 이런 뭐 5달러에서 10달러에서 지금 여기 40달러까지 급하게 올라 버렸는데 이 4배가 올랐죠. 아마 지금 유가는 여기서 뭐 4배 올라가면 뭐 거의 400달러가 되는데 이거는 아닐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달러의 지금 흐름이나 유가의 흐름을 본다면 어느 정도는 지금 이런 방향성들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시간이 문제지 또 한 번의 인플레이션은 분명히 나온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저기 다 지금 여기 보면은 이 인플레이션 지속 부분은 통화량 증가예요. 그러니까 통화량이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인플레이션이 계속 지속된다는 걸 알면은 상당히 좀 이 향후에 시장이 우려가 되는 부분이 될 정도로 상승이 나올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면서 미국의 부동산은 계속 올랐죠. 그러니까 약간의 이런 조정들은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면서 자산가치 상승은 계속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때 금액하고 지금 금액하고 다르다고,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고 이게 말이 안 된다고 할지 모르지만 지금 풀리는 돈에 비하면 적정한 수준에서 오르고 있다는 거, 이것만 여러분들 아세요. 자, 우리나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2015년 정도, 14년, 15년 정도에 제가 이 부동산을 오른다 그럴 때 이때 폭락론이 너무너무 많이 나왔던 때야. 이게 제가 부동산이 오른다 그러면 그때는 사람들이 악의적인 그 눈빛으로 바라보고 악플도 엄청 달았습니다. 결국 이 부동산이 저는 강남이 평당 1억 원이 갈 거고 100억에서 200억이 넘는 아파트들이 출현을 할 거다, 이런 예상까지도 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아무도 안 믿더라고. 근데 요즘에도 부동산이 계속 지속 상승한다니까 악플들을 엄청 달아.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죠. 분명히 산의 정상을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데는 오르락내리락하는 이런 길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내려간다고 이게 내려가는 길을 보고 이 정상을 간다는 사람들은 웃긴 사람들이죠. 나중에 어떻게 되나 한번 보십시오. 그러니까 지금은 조정이 맞아. 근데 지금 풀린 돈이나 소득이나 이런 걸 따진다면 분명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야. 왜? 화폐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으로 여러분들 보시면은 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잘 되고 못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걸 반대를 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는 거야. 나는 내가 보는 시황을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거고, 내 시황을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향후에도 주식시장, 부동산 시장은 조정 이후에 상당히 많은 상승을 할 거고 아마 입이 벌어지는 상승이 나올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제가 이미 우리 그 유료 회원들 있죠. 요분들한테는 그 시기까지 얘기를 해드렸어요. 어느 시기에 가서 그 버블이 시작되고 어마어마한 버블이 시작되기 시작하는데 이걸 먹지 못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비해서 공부를 하고 그 때가 어느 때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아니 이게 그러면 왜 그거 얘기 안 해주냐? 때가 되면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준비하고 이러면은 되는 거죠. 저도 뭐 어쨌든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은 계속 지속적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요거는 일본 금리하고 여기 일본 금리하고 미국 금리하고 그리고 달러 인덱스하고 그리고 여기 물가 상승률 요 부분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는 건데, 아무리 비교를 해보고 지금 봐도 상당히 지금하고 좀 비슷한 모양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금리도 떨어질 수 있느냐? 떨어질 수 있다니까요. 떨어지지만 향후에 더 높은 상승이 나올 거라는 것만 아시고, 인플레이션도 더 높은 인플레이션이 올 수밖에 없어요. 물론 유럽발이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부분이나 이런 것도 물론 무시는 못하겠지만, 그건 하나의 지금 달러 정책으로 보면 수단이지 않겠느냐, 이렇게밖에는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자, 어쨌든 중국 문제나 지금 유럽발 문제도 상당히 심각하죠. 어쨌든 유로화가 지금 계속 그 유럽의 위기감이 맴돌면서 약해진다는 거. 그리고 어제도 상당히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서 유로도 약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여기를 이제 보시면 미국 GDP 성장률하고 금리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 여러분들이 인플레이션이 일어났을 여기를 보면은 이게 뭐 이 분기별로 다를 수는 있지만 이런 식으로 꾸준히 우상향을 하면서 금리를 꾸준히 올려놨다는 거. 이 부분을 보면은 미국의 GDP가 감소를 하고 늘고 감소를 하고 늘고 요러는 요 부분이 꺾일 때까지는 지금 미국 금리도 계속 오르지 않겠느냐, 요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미국 물가 상승률하고 금리를 비교하는 건데, 어차피 요거는 뭐 어쨌든 비례하는 부분이죠. 반비례가 아니라. 그래서 요 부분에 물가 상승이 지금 너무너무 많이 이렇게 올랐을 때 금리가 여기까지 쫓아간 걸 보면 지금 물가가 이렇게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금리가 어느 정도는 쫓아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연말까지는 지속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3.4 정도면 여기 정도까지 올리겠죠. 여기 정도까지 올렸다가 조금 더 심하면 여기 뭐 4% 이상을 넘어가는 요런 지금 모양으로 보시면 1980년대하고 매우 흡사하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당시 여기 이 당시에 미국 증시를 보면은 어땠을까요? 요 당시에 미국 증시를 보면은 그때 당시 여기 1차 오일 쇼크 이후에 여러분들 여기 조정을 좀 받았던 부분 이런 게 나오고 그래도 꾸준히 지금 상승이 나와서 어마어마한 상승을 만들어냈다. 이걸 본다면 지금 뭐 그렇게 인플레이션이 그닥 나쁜 거는 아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만 여러분들이 주의해서 시장을 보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매번 여러분들하고 유튜브를 하면서 시간에 조금씩은 쫓기고 있지만은 부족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요 카페에 와서 들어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 다음 주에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저 빅리치였습니다.